Subtle hints that I'm throwing your way only show me all the more oblivious you can be. Oh, baby, please play nice with me. Don't tell me it was never that deep. I'm not about all of that. I never got feels, so why you inviting me back? Acting like we've got something real. Don't blame me, no.
도착했습니다. 여기 애리조나주에 피닉스 도착했는데 와, 진짜 엘에이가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어 약간 대구? 약간 두바이 이런 느낌 납니다. 와, 숨막히는 약간 그런 더위? 엘에이에서 상상도 못했던, 와, 날씨가 진짜 행복의 영향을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약간 어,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오늘은 예, 호텔에 갑니다. 호텔. Hi, how are you? Good. I'm checking.
What's the name?
아, Heacher Yoon.
Nice, one adult king size whirlpool.
Yeah. 아, 굉장히 좋은 호텔이네요.
Okay, perfect.
하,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살 것 같아요. 여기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whirlpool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피닉스에 오시면 네, 여기 추천드립니다.
Breakfast from six thirty to nine thirty.
Uh-huh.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yeah.
Yeah. Have a good day.
You too.
와, 좋다. 혼자 산다니. 와, 진짜 안락하지 않아요? 편안하게 어, 아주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편안하게 쉬고 또 여기서 whirlpool에서 네, 이따가 저녁에 목욕도 할 생각이에요. 음, 저는 이제 좀 어, 세수만 좀 하고 나가서 오늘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You're my heartbeat, my silent drum that is kicking me till I'm numb. I wanna feel the love that James Brown did when he got standing ovation.
어, 엘에이에서는 진짜 좋았거든요. 막 시원하고 저녁에 오히려 추워가지고 막 외투 같은 거 갖고 다녔는데 지금 유월 일일인데도 뭐가 중요합니까? 오늘 유학하시는 분인데 아예 대학교 full semester 다니는 학생이에요. 네, 행복이 어딨나 했더니 가까이 없네요. 미국에 있네요. 미국에.
When he opened his wings to fly on by to the beat of my silent drum that is kicking me till I'm numb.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여니손입니다. <laughs> 미국 애리조나 대학교 애리조나 미녀.
네.
아, 만나서 반가워. 진짜 감사해요. 네.
선물, 선물도 받았어요, 저. 선물을
아, 제가 또 그, 제가 <laughs> 저도 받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이런 거 뭐하러 사셨어요? 이렇게 비싼 걸.
이렇게 맛있는 거 사시니까.
아, 아, 아. <laughs> 우리 지금 카페 찾아가 볼까요?
네네네. 여기는 올드타운입니다.
올드타운.
네.
근데 얼마나 살았어요, 애리조나에?
저는 이제 칠 년.
아, 칠 년. 미국 살면 좀 막 한국 가고 싶어하고.
음.
근데 본인 아까 우리 밥 먹을 때 얘기해보니까 되게 여기 좋아하잖아요.
네.
여기 사는 거.
네네네. <laughs>
어, 클럽도 자주 가고.
저요?
어, 주말이라.
<laughs> 안 가요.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 안 가, 안 가. 클럽은 안 가고.
<laughs>
아, 그것 때문에 미국 좋아하는 건 아니구나.
아, 그럼 아니죠.
아, 아니죠, 아니죠.
아, <laughs> 정말.
<laughs> 아, 진짜 다 클럽 가네.
좀 위험한.
제가 왜 방금 왜 클럽 트립을 외쳤냐면,
네.
어, 미국 누나들이 클럽을 가고 있네요. 어, 승현은 클럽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진짜 잘 안 가요.
아, 잘 안 가요? 미국 클럽이랑은 좀 근데 가보긴 했잖아요, 친구들이랑.
아, 네. 근데 저는, 어, 굳이 꼭, 굳이 간다면 저는 한국에서 클럽은 진짜 아예 안 가고, 미국에서는 클럽을 그래도 가는 게 한국에서처럼 그런, 네네, 그런 게 없어요.
뭐가 좀 달라요? 어, 어. 아, 막 들이대고 이런 게 없구나. 아, 어,
그냥 친구들끼리 가면 친구들끼리 가서 술 먹고 놀고 나올 수 있는, 아무도 나 이렇게 터치를 그렇게 막 <laughs> 접근하지 않아요.
아, 아, 그치.
<laughs>
인기 많은 사람들이 좀 피곤하지. 아, 또 뭐 어떤 게 좋아요? 근데 저, 네?
아실 거죠? 아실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진짜 클럽 안 가요.
클럽 가시. 아, 그래요?
예.
어, 저도 안 가요.
에헴, 예, 예, 뭐 아무튼.
네, 이건 약간 이 동네에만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약간 올드타운.
어.
Oh, baby, please play nice with me. Don't tell me it was never that deep. I'm not about all of that. I never got feel so.
<laughs> 씨에프 같아요. 여기 올드타운이 지금 올드타운이죠.
네.
어때요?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칠 년 살면서.
아, 진짜요? 무슨 또 설명을 기다리라 했더니.
아, 여긴 또 관광지고 전 현지인이기 때문에 <laughs> 관광지를 안 와서.
어. 네. 올드타운은 완전 관광지구나.
음.
어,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근데 너무 예뻐요.
아, 그럼 저랑 처음 와본 거네요.
네. <laughs>
<laughs> 어, 고등학교 때 왔잖아요. 근데 뭔가 되게 외로웠을 것 같아요.
음, 엄청 외로웠어요. 엄청 혼자 운 날도 진짜 많고.
어, 지금 우는 거 아니죠?
아, 울까요?
아, <laughs>
<laughs> 혼자 운 날도 진짜 많고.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홈스테이를 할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clears throat> 엄마가 이제 한국에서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어, 어. 네. 어, 어,
오징어채, 뭐 김, 뭐 이렇게 다. 근데 학교를 갔다 왔는데 저 호, 호스트 family가 저한테 안 물어보고 다 먹은 거예요.
어, 어. 어, 그건 너무 무례한 거 아니에요?
그날 그래서 그날 엄청 펑펑 울고 또 아니요, 말은 안 하죠.
뭐라 했어요?
그때 그때 당시는 어, 자 일 년도 안 됐을 때라 소심해가지고
어, 어. 아. 근데 막 그때 말을 좀 못했구나. 어리기도 하고.
음 그때는 그랬죠.
어.
고등학생 때는 그때 눈치도 많이 보고 그래서.
아, 아, 눈물 좀 닦고 다시 하자. 뭐 시켰어요?
어, 레몬 작은 사이즈.
아, 레몬.
<laughs>
누구 닮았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누구 닮았어요?
아, 나 누구 닮은 것 같아가지고.
음, 누구
예쁜 사람이라서, 그죠? 누구 닮았어요? 되게 많이, 내가 처음 봤을 때부터 그 생각 많이 했는데.
아, 진짜요?
네.
음.
그러니까 오늘 처음에 실물 봐서.
저 그 국악소녀 <laughs> 네, 닮았다는 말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송소희 닮았네. 아, 송소희가 내 이상형이었는데.
음? 토끼랑 어, 꼬부기 아니면 아니면 막 귀여운 다람쥐 같아요 이런 거 많았어요.
토끼? 아, 토끼 닮았네. 아, 그렇네.
<laughs> 미국은 제가 아직 뭐 직- 직장을 가져보진 않았지만 한국에 비해서는 좀 더 자기 opinion이 좀 더 존중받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우리는 약간 갑질 문화도 좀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없고 다 물론 어느 정도 그런 서열은 있겠지만 보스가 있고 다 있지만 그래도 다 이렇게 뭐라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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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화합하면서 일을 하지 뭔가 이렇게 수직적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아, 맞아, 맞아. 연희손의 차를 또 타보다니 참 lucky guy긴 lucky guy다. 제가 중학교 때부터 별명이 lucky guy거든요.
오.
항상 행운이 따라가지고. 확실히 미국에선 차 없으면 좀 불편하죠.
어, 절대 못 살죠. 저는 삼 학년 때까지는, 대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뚜벅이었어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약간 그거죠. 첫, 그, 처녀 파티인가? 한국어로?
아, 처녀 파티.
네.
처녀 파티 해가지고 야해 보인다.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그냥 노 한번 노는 거.
음, 친구들하고, 여자친구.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저 호텔 앞까지 데려다 주시고 천사입니다, 천사.
아니에요. <laughs>
저 어릴 때부터 얼굴 예쁜 사람이 착하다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오늘 한번 더 확인하고 가네요. 거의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더 피닉스를 보여주기로.
네, 내일 모레. 응.
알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여기 차도 이렇게 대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 푹 쉬시고 월요일에 봬요.
네.
안녕. 아, 그리고 컵도 너무 잘 쓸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 저 이렇게 여니손과 네, 오늘 피닉스 일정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했고 진짜 착하시더라고요. 순수하시고 좋은 분이랑 함께해서 저도 오늘 함께 보낸 시간이 다시 한번 감사하게 됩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